놀아줄 것 같은데.
반가워요. Ash Gallon.
아, 이 맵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이런, 이런 새로운 거에 이제 받아들일 마음이 없는데. 얘들아, 나, 나, 나 종구다. 나 종구다. 알겠지? 종구다. 약간 얕보고 있어라. 마음 편하게 먹고 발전기 돌려. 종구야, 종구야, 종구야. 편하게 게임해, 편하게. 빠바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이 맵의 좋은 점은 그거죠. 밑에 피가 너무 잘 보이죠. 어허, 여기 있네. 어, 어, 여기 있네. 안 놓쳤어. 뭐야? 어, 집착! 오케이, 집착! 집착! 쟤만 죽이면 돼. 나 얘만 죽이면 돼. 얘만 죽이면 발전기 이십오 퍼센트 감소니까 얘만 죽이면 돼. 간다, 간다, 간다. 내려, 내려, 내려. 그래, 그렇지. 편하게 내려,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알겠습니다. 이 판 끝나고 스팀 챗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근데 스팀 챗 메시지 아무거나 하나 주시겠어요? 제가 뭐 찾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아! 아! 넌 날 화가 나게 했어. 너 내가 키캠 할 거다, 알겠지? 너는 내가 무조건 죽여야 돼서 키캠 하는 거니까 서운해 하지 마. 어, 서운해 하지 마. 서운해 할 거면 한국말로 욕하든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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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판자 안 내렸네요. 큰 실수하셨네요, 이 친구. 에헤, 떨어지면서 죽어버려라, 임마.
반가워요.
아, 쉽다, 쉬워.
So eight thousand seven.
아, 제가 배틀그라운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아직 컴퓨터가 구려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여러분들 잠시만 키캠하고, 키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 친구 죽여야지 발전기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거든요. 잠시 티비 보고 있을까요? 이, 이 무슨 내용이지, 이 티비가? 좀, 좀 더 징그러운 장면들을 삽입을 하지. 아, 뭐야. 아, 발전기 돌려. 너 후회한다, 그러다가. 너 이러다가 후회해. 아, 아, 잠, 잠시만 약간 비밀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죽으면 아, 발전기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거든요. 어, 눈 찌끗하는 거 봐. 윙크한다, 윙크. 아, 가, 가, 가. 아, 가, 그냥. 나중에 죽여줄게. 나중에 상대해줄게. 우리 김풍이도 갔네요.
반가워요.
빠바바밤.
유로.
괜찮아, 괜찮아. 어, 그렇게 편하게 돌려, 편하게. 어, 편하게. 그치, 그렇게 편하게 돌려. 발전기를 편하게 돌려야지 게임이 되지. 그래, 근데 너희 뭐 헥스 루인 있는 거 이런 거 잘 안 찾는구나. 불토템 이런 거 별로 신경을 안 쓰는구나. 빠바밤. 빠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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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너도 왔니? Hello. Hello. 아까 두 명 지나갔거든? 너도, 너도 저 발전기 편하게 돌리지 그래? 어, 편하게 돌려. 그래, 게임, 게임 편하게. 너무 힘들게 하지 마. <laughs> 이제 슬슬, 이제 슬슬 도망가야 되지 않겠니, 친구들? 됐다. 이 친구가 죽었기 때문에 발전기 수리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가워요.
Navikia one hundred eleven.
반가워요.
으흐, 됐어.
S A H M seventy-seven.
으흐, 발전기 너무 안 돌아가 지금. 어, 한 명 때렸으니까 육 퍼센트. 발, 그 다음에 한 명 집착인애 죽였으니까 다잉라이트 발동으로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럼 삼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가 삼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와, 발전기 하나 돌리는데 수리 속도가 삼십일 퍼센트나 감소했대요. 빠바밤 빠바 빠바라바라밤 빠바. 자, 이제, 이제 캠핑 안 할게. 이제, 이제 안 할게. 아까 좀 약간 비매너였지. 미안하다. 아, 이제 딱 여기 걸어줄 테니까 강해져서 돌아와. 강해져서. 너 아까 너무 약하더라. 강해져서 돌아와. 강해져서. 발전기 좀 차줄까요 이제? 종 좀 쳐달라고요? 띵 띵. 아이, 잘 구하네. 편하게 구해, 편하게. 어.
반가워요.
Benito.
띵 띵.
반가워요.
Welcome nine.
또 왜 일로 나타났니? 아, 내가 종을 몇 번을 쳐줬는데 위치 파악을 못하고. 폴짝? 폴짝? 그렇죠. 스킬 체크 실패했죠. 스킬 체크가 어렵거든요. 제가 발로 차놨기 때문에 스킬 체크가 어려워요. 아, 예, 잠시만 누워있어. 자, 편하게 누워있어. 여기 샤, 여기 씻는 데거든. 샤워실이거든. 편하게 누워있어. 느낌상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없나?
야, 다시, 다시 썼지? 다시 쓴 것 같다. 어, 다시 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팔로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팔로우가 넘쳐나고 있어요. 팔로우 너무 감사드립니다. 뭔데?
반가워요.
발전기, 아, 뭐야.
Natalia.
발자국 뭔데요, 발자국. 에라이마! 에라이마! 어, 있지. 어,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지? 우와, 쫀다. 어허, 잡으러 가볼까요? 사냥을 나서볼까? 발전기가 안 돌아가요. 어허, 어허, 넘어가면서 맞아버려, 임마. 일로 가는 척하면서 일로 가버리기. 그런 거 안 통하는구나. 미안하다. 빠바바바밤. 차징샷. 빠바밤. 아이, 너무 쉽다. 게임이 너무 쉬워.
반가워요.
Betsick five thousand one hundred twenty-two.
데바데가 어려운 게임이 아니야. 너무 쉬운 게임이야 이거. 잠시만, 여기로 나가는 문이 있니? 좀 많이 돌아가야 되네. 아! 괜찮아. 어, 이제, 이제 불토땡이 부서졌네요. 됐다, 됐다. 간다, 간다, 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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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걸 거다. 여기, 알겠지? 여기 걸 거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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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걸 거다. 바바바바밤. 발전기 또 찾고. 아이, 지켜야 할 발전기가 너무 많아. 아, 네 친구들 일 안 해, 임마? 얘네 일을 안 하니? 아, 얘네들 일을 안 하네. 일을 안 해. 뭐 죽어버렸네. 오케이, 요것도 발로 차주고.
반가워요.
Eight four five six eight three three six five.
라스트 이어도 농락전 있을까요? 해봐야 알겠죠. <laughs> 해봐야 알겠죠, 이거는. 네, 이런 게임이 다 있, 다 있, 있겠지 않습니까? 십삼 일에 금요일도 있었는데 요것도 있겠죠. 발로 차주고. 꾸준히 발로 찾아야 돼. 종구가 맨발이긴 하지만 발로 계속 찾으면 실패할 때가 있죠. 힌신하고 갈까? 우리 종구의 능력을 살려볼까? 어, 열로 뛰었다, 열로 뛰었다, 열로 뛰었다.
Hello, 펑, 펑민, 펑민. 우리 중국 프로게이머 펑민. 죽어! 죽어! 오, 있지. 열심히 뛰어댕기네. 희망이 없는 건 너도 알고 있지. 아, 쉽다, 쉬워. 넘어, 넘어. 힘차게 넘어. 그렇지! 생존자 들쳐맨 상태에서 공격하면서 이동하는 거. 예, 공, 그러니까 공격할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멈춰요. 이렇게 벽을 때리면서 이제 이동하면 돼요. 벽을 때리면서. 벽을 이동하, 벽을 때리면서 이동하면은 속도가 안 줄어들어요. 이렇게. 그래서 벽을 때리면서 이동하면은 속도가 안 준다. 어. 바바밤. 걸어줄게. 거의 뭐 리퍼 빙의했죠? 죽어, 죽어, 죽어. 이제 솔저의 빙의를 해볼까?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구하러 갔나? 아, 구하러 갔나 보네. 빠바밤. 네, 생존자가 맞으면 멈춥니다. 네, 맞습니다. 저 데바데다, 데바데가 좀 인기가 많아져서 방송이 생기면은 저도 훨씬 더 윈윈 효과가 일어나긴 할 텐데. 아, 나만 개이득이긴 할 텐데. 아쉽네요. 어흐, hello, 여있지. 으흐. 멀리 못 도망갔네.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못 찾겠다? <laughs> 자, 여기 걸어줄 테니까 또, 또 백누나 근처에 구하러 올 거야. 또 구할 거야. 어, 걱정하지 마. 또, 또 구할 거거든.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하지 마. 간척하면서 살살 지켜볼까 한번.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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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으흐, 으흐. 너 일단 죽고, 일단 누워있어.
반가워요. B P M eight thousand five hundred seventy-nine.
편하게 누워있어. 편하게, 편하게 누워있어. 조금 이따가 데리러 갈게. 글로 가면 답이 없는데, 답이 없는데. 지하로 점프! 아.
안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트위치 개인이 리그 열었는데 생존자가 혀를 내두를 정도로 잘해. <laughs> 에에에에 에. 좀만 더 잘하지 그랬어 임마. 에이그. 아, 발전기가 뭐 아직도 다섯 개나 남았네요. 일을 안 해, 일을. 아, 진짜 게을러가지고. 우리 한국인들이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는데. 빠바밤. 자, 또 한 명 수거하러 가겠습니다.
반가워요. Dodo nine thousand three hundred twelve.
또 한 명 수거하러 가야 되는데 내가 어디로 왔지? 어디에서 왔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왔나? 문 쪽에 있는데, 문 쪽에? 이쪽에 있나? 아, 이게 마지막 한 명 찾을 데 없어. 여긴가? 아, 여기, 여기 아닌데? 이 문이 아니라 다른 문이었는데? 어? 어? 어허? 아! 아! 아파! 아! 굉장히 야하네. 괜히 십구 세 게임이 아니야. 빠바밤. 빠밤. 마지막에 발전기 돌리게 만들자고요? 아, 근데 발전기 두 개나 돌려야 되잖아. 지루해, 지루해. 어, 지루한 거 딱 질색이야. 아, 너무 쉽다. 이렇게 헬전기 퍽 강추드립니다. 맨날 막 brutal handling 끼지 마시고 헬전기 한 번씩 해보세요.
반가워요. Julie nine thousand three hundred seven.
재밌습니다. 네. 그렇죠. 너스는, 너스는 진짜 살인마 중에 최고긴 하죠. 음, 너스 잘하는 사람은 정말 최고죠. 얘네 랭크가 많이 낮았나? 십칠 랭, 십사 랭, 일 랭, 일 랭이네. 어, 일 랭, 사 랭이네. 퍽은